예, 어, 미가서 일 장 일 절을 보면 유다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미가는 어, 어, 이제 요담 왕, 또 아하스 왕, 히스기야 왕 등 이 세 왕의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미가가 활동하던 이 시대는 영적으로 엄청나게 타락한 시대였습니다. 영적으로 볼 때 종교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해서 정말 물질을 쫓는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종교를 타락시켰던 그 지도자들은 가정에서 우상숭배에 몰두하는 백성들을 또 묵인해 주었습니다. 또 정치적으로 보면 요담왕은 우상을 섬기는 사당, 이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어쩌면 어, 자기들이 백성들이 그렇게 산당에서 제사하고 하는 것을 막게 되면, 산당을 없애버리면 백성들의 원망을 사지 않을까 하는 그런 염려들이 앞서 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아하스 왕은 앗수르와 동맹을 맺어서 평안하려고 하는 그러한 정책을 폈습니다. 친앗수르 정책이었습니다. 그런데 앗수르에 의해서 나라가 망하게 되고 자신은 앗수르로 포로로 끌려가는 그러한 신세가 되고 말았었습니다. 그리고 또 히스기야 왕은 이제 그 반앗수르 정책을 펴면서 애굽과 친, 화친을 하는 친애굽 정책을 폈지만 그 결과로 앗수르 왕인 산헤립이 쳐들어와서 어 이제 어 괴롭히는 그 괴롭힘을 감수해야만 했었습니다. 이 왕들은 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려야지 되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에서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이웃 왕들을 의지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미가 선지자가 활동하던 그 시기는 정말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암울한 시대였습니다. 바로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왕국, 이 두 왕국 모두를 심판하실 계획을 세우십니다. 일 장 일 절에서 보고 있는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이고요. 또 예루살렘은 남유다의 수도인데 이 두 왕국 모두 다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기가 어렵게 되었습니다. 정권들은 이제 남쪽이나 북쪽이나 어, 정권들은 앗수르와 애굽의 눈치를 살펴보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종교적인 타락 그리고 정치적으로 늘 불안하다 보니까 백성들은 이제 중심을 잡을 수 없는 그런 아주 혼돈의 시대였습니다. 당시 상황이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와 너무 닮아 있어요. 뭐 어느 시대나 다 똑같겠지만 요즘 우리가 이제 이곳에 발을 붙이고 살고 있다 보니까 그렇게 닮아 보입니다. 우리나라가 속해 있는 이 한반도는 뭐 중국이나 러시아, 일본, 미국이라고 하는 강대국들에게 둘러싸여서 그들의 눈치를 보고 있잖아요. 뭐 아니라고 하면 뭐 아닐 수도 있는데, 그런데 이 나라들의 특징이 뭐냐면 우리나라가 잘 되는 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 바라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들이 이 한반도를 볼 때는 그냥 그대로 존속되어 있기를 바라는 거예요. 통일도 바라지 않고 그렇게 어, 있습니다. 사실 이 한반도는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어진 땅이잖아요. 근데 이 땅에 정말 선교사님들이 와서 목숨을 걸고 피를 흘리면서까지 복음을 전하던, 그리고 또 그 신앙을 어, 물려받은 믿음의 선진들이 헌신하고 수고하면서 정말 순교까지 감당하면서 이 땅을 어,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할 때에 이 땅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땅으로 변화되었었잖아요. 너무나 단시간 내에 나라가 급작스럽게 발전을 하고, 정말 요즘 우리 어 뭐 툭하면 해외여행 갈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됐어요. 얼마나 살기 좋고 또 어 먹기도 좋고 한 나라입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당면한 문제는 영적인 문제입니다. 이 땅에 넘쳐나는 이단들, 그들의 세력 아래에서 세상적인 이치로 희석되어져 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들, 은혜를 입은 자들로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힘 있는 세상 나라를 의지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딱 이 미가 선지자가 활동하던 그 시기에 그 시대의 왕들과 너무나도 닮아 있습니다. 이 땅에도 우상 숭배와 범죄, 또 부정부패, 기업 등의 기업의 그 부도덕함, 이러한 모든 것들, 이루 말할 수 없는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뉴스 나오는 거 보면 문제 아닌 것들이 거의 없잖아요. 감동적인 내용들이 정말 찾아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어쩌다가 감동적인 내용을 들으면 아, 막 그냥 기분이 좋아져요.
이게 나라 안이 여기저기 시끄러운 나라가 바로 우리 한국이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난 우리 한국만 그런 줄 알았더니 뭐 뉴스, 뭐 그 글로벌 픽 뭐 이런 데 이래 보면 똑같더라고요. 중국, 뭐 호주, 캐나다, 미국 잘 사는 나라들도 똑같더라고요. 범죄하는 거는. 요즘 십 대 청소년들의 범죄율이 엄청나요. 요즘은 초등학교뿐만이 아니라 심지어는 어린아이들이 다니고 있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이런 데서도 심각한 문제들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애나 어린이나 다 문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디 조용한 구석이 한 군데 보이지를 않는 것 같아요. 오늘 어, 본문 일 절은 타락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떼를 모으라는 말은 군대를 소집하라는 것입니다. 쳐들어오는 적국으로부터 나라를 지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이 경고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듯 공의와 정의를 찾을 수 없는 이 이스라엘을 징계하시려고 하는 계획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위기를 전혀 감지하지 못하고 있어요. 오히려 그들은 말씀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징계하시겠다고 경고하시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들이 드시나요? 아니면 아이고 이거는 저 사람, 저 사람, 저 사람이 꼭 들어야지 되는 건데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어쩌면 이렇게 온갖 범죄를 저지르면서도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는 우리네 모습과 똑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보통 막대기는 종아리나 엉덩이나 등짝을 때리는데 뺨을 때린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군가의 뺨을 때리는 것이 그 사람에게 고통을 주려고 하는 의도보다는 그 사람의 뺨을 때림으로 인해서 수치를, 어, 수치심을 어, 주려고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한 자의 뺨을 때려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수치심을 느끼게 하려고 뺨을 때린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백성들에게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제 우상을 버리고 나에게로 돌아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지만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않아요. 이렇게 불의와 악행을 일삼던 지도자들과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의 적들로부터 수치를 당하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틀림없이 적용되어질 말씀이에요. 우리가 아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겨 어, 듣기를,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즐겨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내 욕심대로 살려고 한다면 결국에 가서는 우리가 수치를 당할 날이 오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예를 들어서 믿음 없이 사는 사람에게 우리가 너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어야 구원받아. 뭐 이런 이야기를 수도 없이 하는데 최후 심판날 그들 앞에서 우리가 뺨을 맞는 그런 수치를 경험을 하게 된다면 얼마나 수치스럽겠습니까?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우리의 상태를 생각해보면 소망이 없어요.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삼 절 말씀을 보니까 죄 아래 거하던 인생들을 향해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얼마 전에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이제 있었잖아요. 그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심판들의 편파 판정 때문에 어 이제 어 정말 골머리를 앓았던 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와 북한이 벌인 여자 축구에서 심판의 석연치 않은 판정 때문에 퇴장을 당하는 장면이에요. 저, 어, 송, 송, 에이치와이 송이라고 돼 있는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저 선수가 골키퍼 앞쪽으로 공이 날아갔어요. 그래 헤딩을 한다고 머리를 들이대고 골키퍼가 공을 쳐내겠다고 손을 쭉 뻗으면서 이렇게 나왔어요. 둘이 부닥치지를 않았어요. 먼저 떴고 골키퍼이 나중에 떴어요. 그런데 심판이 와가지고 옐로 카드를 딱 꺼냈어요. 그전에도 옐로 카드가 하나 더 있었어요. 쫙! 그러더니 빨간 카드를 또 탁 꺼내더니 쫙! 아주 예전에 그 돼지발 <laughs> 그런 선전하던 그 심판처럼 이천이 년 그 딱 이래가지고선 나가 이러고 있잖아요. 너무 어이없는 그런 판정이죠. 만약에 이 심판이 매수가 되어서 우리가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 골을 백 골을 넣어도 다 취소, 무효, 뭐 옵사이드 뭐 이러면서 억지를 부리면 이게 지금 비디오 판독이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심판의 말이 곧 법인 거예요.
야, 이건 뭐 싸워봐야 안 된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든다면 얼마나 마음에 어, 절망이 될까요? 뭐 중국 선수가 활을 쐈는데, 아이고, 그건 안 올렸네. 누가 봐도 구 점 자리에 맞았어. 십 점 선 밑에 맞았어요. 근데 그거를 심판이 가서 십 점이라 그래가지고 원래는 사 대 이로 끝나야지 되는데 삼 대 삼이 돼가지고 한 번 더 했어요. 우리나라가 다행히 잘 쏴가지고 어 이제 금메달을 따, 땄죠. 우리가 본질적으로 하나님께 진노를 받아야만 하는 진노의 자녀였다라고 하는 것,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누구나 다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내가 이 세상에서 잘 살아도 진노받고 지옥에 간다면 그 누가 이 세상 사는 것이 기쁘고 즐거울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살든지 하나님의 진노 아래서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런 우리에게 무슨 소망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절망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영원히 저주받은 삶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부터 세우신 계획을 실행으로 옮기십니다. 그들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나타내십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바라보면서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어야만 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힘입어야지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말하던 미가는 소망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바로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같이 보실까요? 시작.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태초부터 영원까지 있다라는 거예요. 태초 전부터. 미가는 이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면서 그것으로 그들이 망하고 말 것이라고만 말하지 않고 오히려 그 가운데에서도 너희에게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말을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당시 인구 천 명도 안 되는 작고 조용한 도시 베들레헴. 베들레헴은 떡집이라는 이름, 뜻을 가지고 있는 어, 말이에요. 이 베들레헴에 인류를 구원하실 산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오실 메시아가 이곳에서 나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메시아를 보는 사람은 그 메시아에게서, 그에게서 소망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미가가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면서도 여전히 희망을 가지고 말을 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또한 이 메시아를 통해서 소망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미가가 그 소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선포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메시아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분입니다. 예수님은 인류를 구원, 구원하기 위해서 겸손하게 하늘의 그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정치적으로 자기 나라를 강력하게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왕을 기다렸을지도 모릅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금전적이나 정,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어떤 획기적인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줄 수 있는 대통령 아니면 구세주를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에게 내 표를 기꺼이 던져주고 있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영원 전부터 계신 하나님으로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죽음을 포함하는 모든 이 저주들이 죄 때문에 이 세상에 들어오게 된 것이라고 한다면 이 죄로부터의 구원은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새로운 소망의 출발이 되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아, 십사 장 육 절을 보면 예수님은 길과 진리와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길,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바른 길을 찾은 거예요. 세상에 예수 이외에 다른 어떤 이름으로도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이 바로 그 이름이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죄로 말미암는 멸망, 영원한 죽음, 지옥의 형벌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구원해 주신 그 생명의 주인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잖아요. 주인님, 내 생명의 주인님, 내 인생의 주인님. 이제 한 달 뒤면 예수님 탄생을 기리는 성탄절입니다.
거리에는 성탄에 관한 노래가 울려 퍼지겠죠. 이미 시작되어 있는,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시내를 안 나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보통 저 뭐요 차 없는 거리 이런 데 이래 가보면 중앙시장 그 앞쪽에 가보면 항상 이맘때쯤이면 벌써 이제 캐롤 어, 뭐 나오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분위기에서 사람들은 자기들만의 축제를 계획하고 있을 것입니다. 어떤 젊은이들은 눈이 펑펑 내리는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기대하고 있을 거예요. <coughs> 그런데요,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주님은 성탄절에만 오실까요? 태어나신 날이 그날이니까 꼭 그때만 오시겠느냐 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주님은 언제나 내 곁에 서셔서 우리의 마음을 밝은 빛으로 비춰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분으로 말미암아서 소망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죄의 문제를 대속해 주신 그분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내 성탄의 기쁨을 맛보는 삶을 살아야지 됩니다. 제가 만약에 오늘, 어, 찬송가 백십오 장을, 어, 집어넣었다가 뺐어요. 아니야, 이제 십일월 달인, 십일월 달인데 무슨 성탄 찬양을 하냐고 그럴까 봐. <laughs> 근데 제가 아는 어떤 예전에 저희 교회 출석하던 강도사님은, 아, 강도사 시험은 봤는데 인허를 안 받고 전도사님이셨는데 한여름에 성탄 노래 했다가 교회 장로님들한테 야단 맞고 교회에서 쫓겨났어요. 아니, 성탄 노래, 성탄 찬양 부르는 게 문제가 되나요? 아니, 팔월 달에 저들 밖에 한밤중에 뭐 고요한 밤 걸어 이러면 뭐 잘못된 거 있어요? 쫓겨났어요. 그리고 나중에 나가서 저 뭐야 어, 공부방 사역을 하시는 분이 계셨었어요. 항상 주님이 우리에게 오신다는 거예요. 항상. 삼 절을 보니까 여인이 해산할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이 괴로움을 당하게 되겠지만 해산하면 그 가운데 남은 자들이 돌아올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여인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은 후에 이스라엘은 사단 마귀의 권세 아래 놓여서 희망이 없고 절망이 가득한 그곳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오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진정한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오직 그만을 의지하면 되는데, 그러나 우리는 아직 이 세상에 어떤 소망을 두고 두는 삶을 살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내 소망은 테레비야, 내 소망은 돈이야, 내 소망은 저거야 이러면서 그것 때문에 주님을 등한시하는 그런 삶을 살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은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소망을 누구에게 두라고요? 우리에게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히시기 위해서 참 빛으로 참 소망으로 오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에 빛으로 나오는 것을 싫어합니다. 거부합니다. 그래서 많은 영혼들이 예수님을 통한 위로를 받기보다 사탄의 조종을 받으면서 사망의 길로 달려가고 있는 겁니다. 사절을 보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들에게 먹이심으로 우리가 세상 끝날까지 안전하게 살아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안전하게. 그리고 오 절을 보니까 예수님이 평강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항상 불안하고 초조한 이유, 우리가 왜 불안하고 왜 초조할까요? 가끔 꿈꾸다가 남자들 경험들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군대 안 가본 사람은 잘 몰라요. <laughs> 신집사님 군대 갔다 오셨어요?
예.
몇 번 가셨어요?
한 번 갔다 왔죠.
한 번뿐이 안 가셨어요? 우리 이재경 장로님 군대 몇 번 다녀오셨어요?
아, 꿈속에.
여러 번 갔다 오셨죠?
꿈속에서.
꿈속에. 아, 저도 꿈을 꾸면은 어, 이상하게 제가 제대를 했는데 거기가 있는 거예요. 어머, 이상하다. 동기들도 거기 다 있고 제가 동기들보다 조금 일찍 전역을 했으니까 이, 이, 이게 거기 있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거기서 야, 나 또 들어왔어 이러고서 군대를 몇 근데 그 군대 꿈을 꿀 때마다 마음이 괜히 불안해.
음. 음.
어머, 군대 안 가신, 안 갔다 오신 분들은 잘 모르신다니까요. 군대를 갔던, 갔던 분들은 군대 진짜 꿈에 여러 번 갔다 왔어요. 그래 저는 가끔 꿈속에서 나 벌써 군대 세 번 갔다 왔어. <laughs> 근데 그게 요즘에는 한 번 갔다 온 게 분명한데 꿈 생각하면 나 군대를 또 갔었나? 이런, 이렇게 생각이 될 정도로 꿈을 진짜 많이 꿔요. 우리가 항상 불안하고 초조한 이유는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하는 사탄의 권세 아래 놓여있는 세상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이 불안하고 초조할 이유가 없잖아요. 왜? 하나님은 우리의 평강이시기 때문에. 그런데 평강이 아닌 멸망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그 사탄의 유혹에 빠져있는 사람들은 지금 잘 나가는 것 같지만 항상 불안하고 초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꼴을 먹이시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지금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삶 가운데 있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정말 내가 소망이 없어 보이고 절망한다고 하더라도 거기에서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그랬잖아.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그랬잖아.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해 위에, 하늘 위에. 거기에 새 것이 있어요. 소망이 거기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그냥 땅바닥 쳐다보고 절망에 빠져 있을 것이 아니고 절망될 때 우리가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봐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을 가져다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의 상식으로 이해되지 않아 보여도 우리가 예수를 바라보면서 의지하는 것이 옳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절망이 완전히 사라지고 오직 예수 안에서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정말 절망 중에, 절망을 전할 만한 절망 중에 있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나 그 와중에도 소망의 말씀을 전하는 미가 선지자처럼 저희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어려움을 당한 이웃들에게 구원의, 구원의 은혜를 입히시는 주님을 소개하며 함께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는 그러한 삶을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절망 중에도 소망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 베푸신 하나님을 날마다 날마다 의지하며 진정한 소망이 있고 진정한 평안을 누리는 그러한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